저는 대학교 2학년 여름방학을 맞아 친구들과 함께 국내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이번 여행은 늘 그러하듯 즉흥적으로 결정된 것이었고 여행지가 확정된 것도 여행 전날 밤이었습니다. 우리는 조용하면서도 자연 경관이 아름다운 외딴 시골 마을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마을 근처에는 오래된 숲이 있었고 그 한가운데에는 사용하지 않은 지 10년이 넘었다는 큰 별장이 하나 있었습니다. 현지 주민들에 따르면 그 별장은 한때 부유한 가정이 소유했던 곳이었지만 비극적인 사건 이후로 버려졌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등골이 오싹했지만 친구들과 저는 호기심에 별장으로 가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도착하자 우리는 입구에 철조망으로 막혀 있는 것을 발견했지만 몇 년간 방치된 덕에 조망은 부식되어 있어 쉽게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별장 앞에 서자 오래된 나무 문이 마치 우리를 환영이라도 하듯 삐걱거리며 열렸습니다. 우리는 서로 장난스럽게 겁을 주며 안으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별장 안은 먼지와 거미줄로 가득했지만 의외로 잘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가구들은 여전히 그대로 있었고 벽에는 세월의 흔적이 담긴 가족 사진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가장 신비한 것은 거실 한쪽 벽에 걸려있던 커다란 오래된 시계였습니다. 그 시계는 이미 멈춰 있었지만 왠지 모르게 쳐다보는 내내 오싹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각자 집안을 둘러보기로 했고 저는 자연스레 2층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2층 복도 끝에는 문이 하나 달린 작은 방이 있었습니다. 당겨보자 문은 곧바로 열렸고 그 안에는 낡은 책상과 의자, 그리고 창문 하나가 있었습니다. 창문 너머 숲의 전경에 잠시 넋을 놓고 있다가 뒤에서 인기척을 느꼈습니다. 반사적으로 뒤돌아보았지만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상한 기운을 느껴 방을 나서려는 순간 문이 저절로 닫히며 큰 소리를 냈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지만 아마 오래된 집이니 문이 저절로 닫힌 것이라고 스스로를 안심시켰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거실에 모이는 소리가 들려 저는 서둘러 그곳으로 내려갔습니다. 친구들은 식빵과 음료수를 꺼내놓고 간단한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어느새 해가 지고 어두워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촛불을 중앙에 두고 둘러앉아 별장의 전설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한 친구가 별장에 얽힌 비극적인 사건을 기억해내고는 우리에게 들려주었습니다. 30년 전 이곳에 살던 가족의 딸이 갑작스럽게 사라졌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녀의 실종은 미제로 남았고 가족들은 조사를 이어갔지만 결국 모두 이 집을 떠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후로 그 소녀의 형령이 별장을 떠돈다는 소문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밤이 깊어지고 우리는 하나 둘씩 잠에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숨소리가 거칠어지고 무거운 기운이 방 안을 감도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무심코 창밖을 바라보았고 그 순간 여성의 형체가 서 있는 것을 분명히 보았습니다. 그녀는 창밖에서 저를 바라보며 희미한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놀라움에 비명을 지르려는 순간 그녀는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저는 그것이 피곤한 탓에 착각일 거라고 생각하려 했지만 불안감은 쉽게 가시지 않았습니다. 저 외에도 다른 친구들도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것을 아침이 돼서야 서로 알게 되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예정된 일정을 모두 취소하고 급히 마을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내내 별장에서의 경험을 잊을 수 없었고 그날 이후로 그 별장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의 금기 주제가 되었습니다. 이후로 몇 년이 지나 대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생활을 시작했지만 가끔씩 모임에서 그날의 이야기를 나누게 되면 다들 이상하게도 그날의 기억이 선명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여전히 가끔씩 등골이 서늘해질 때면 그곳에서 봤던 그녀의 모습을 떠올리지만 그날의 경험은 현실이었는지 착각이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그때의 공포는 아직도 생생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마을에 한 오래된 저택이 있었다. 사람들은 그 저택을 귀신의 집이라고 불렀다. 그 이유는 20년 전 그 집에서 한 가족이 기묘한 사고로 사라졌기 때문이었다. 그 이후로 그 집은 비어 있었고 아이들은 그 집 근처에 가지 않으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서울에서 온 젊은 부부가 그 저택을 사게 되었다. 그들은 한적한 시골로 이사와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를 희망했다. 처음 몇 주 동안은 아무 일도 없었다. 그들은 옛날 집의 낡음을 개조하고 정원을 가꾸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하지만 어느 날 밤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그 소리는 마치 아이들이 웃고 뛰노는 소리 같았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고 지나는 동물이 내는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소리는 더 커졌다. 게다가 부엌에서 물건들이 원인 없이 떨어지거나 전등이 깜빡이는 일이 잦아졌다. 어느 날 밤 아내는 자다가 갑작스러운 소리에 잠에서 깼다. 그녀는 거실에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는 것을 보았고 무언가에 홀린 듯 그곳으로 향했다. 거실에는 정말로 불이 켜져 있었고 창가에는 한 여자의 그림자가 비치고 있었다. 그녀는 공포에 질려 남편을 불렀지만 그림자는 사라져 있었다. 부부는 점점 불안해졌고 마을 사람들에게 이러한 현상을 설명했지만 그들은 그저 수상쩍게 웃을 뿐이었다. 어느 오래된 수녀님만이 조용히 말해주었다. 그 집에는 원한이 남아있단다. 떠도는 영혼들이 너희에게 경고를 보내는 것일 거야. 부부는 수녀님의 조언을 듣고 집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그러나 뭔가에 홀린 듯 집을 떠나기가 두려웠다. 그들은 마지막으로 집을 청소하고 정리하기로 했다. 그런데 창고를 정리하던 중 오래된 사진 앨범을 발견했다. 그 앨범은 그 집에서 사라진 가족의 것이었다. 사진 속 사람들은 매우 행복해 보였고 그들의 얼굴에는 어떤 거짓도 없어 보였다. 앨범의 마지막 장에는 우리의 비밀을 찾지 마세요 라는 글과 함께 작은 열쇠가 있었다. 그 열쇠는 부부에게 이상한 호기심을 불러일으켰고 결국 그들은 집 구석구석을 조사하게 되었다. 그러던 중 거실 바닥 아래 숨겨진 지하실을 발견하게 되었다. 지하실 문을 열자 차갑고 눅눅한 공기가 흘러나왔다. 그곳에는 놀이방처럼 보이는 방이 있었다. 벽에는 아이들이 그린 낙서들이 가득했고 작은 책상과 장난감들이 있었다. 부부는 그곳에서 오래된 일기장을 찾았다. 일기장은 이 집에서 마지막으로 생활했던 가족 중 어린 아이의 것이었다. 그 일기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오늘도 엄마 아빠는 싸웠다. 왜인지 모르겠지만 우리 집에는 이상한 소리가 많이 난다. 엄마는 그저 우리가 행복해지길 바란다고 말했지만 나는 무서워서 잠들지 못했다. 언젠가 이 소리가 그치길 바란다. 소리가 더 이상 나지 않으면 엄마와 아빠도 행복해질 수 있을까? 부부는 이 글을 읽고 이해할 수 없는 슬픔에 휩싸였다. 그리고 그들이 이 집을 떠날 수 없었던 이유도 깨달았다. 그들은 그 아이의 원한이 남아있는 것을 느꼈고 그 원한을 풀어주기로 결심했다. 부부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예전 가족의 죽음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했다. 마침내 그들은 마을에서 옛날에 일어난 큰 사건을 알아냈다. 그 저택은 원래 마을에 부유한 지주가 살던 곳이었고 그는 많은 원한을 샀다고 했다. 그날 밤 부부는 집으로 돌아와 가족을 위해 기도를 드렸다. 그리고 지하실에서 작은 촛불을 켜고 그 아이의 영혼을 달래주었다.
그러자 갑자기 집안이 따뜻한 공기로 가득 차며 이제 더 이상 그 우는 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그 후로 부부는 그 집에서 평화롭게 살 수 있었다. 마을 사람들 역시 그들이 그 집의 악몽을 끝냈다고 믿었다. 부부는 종종 지하실을 방문하며 그 아이의 사진 옆에 장난감을 두고 행복을 기원했다. 그리고 그 집은 더 이상 공포가 아닌 사랑과 새로운 시작의 장소가 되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마을에 위치한 낡은 집이 있었다. 그 집은 오랜 세월 동안 방치되어 있었고 주민들은 그곳을 흉가라 불렀다. 이곳에는 많은 괴담과 전설이 전해 내려왔지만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은 검은 그림자였다. 이 검은 그림자는 밤만 되면 집 주위를 서성인다 했고 간혹 집 근처에 사는 사람들이 알 수 없는 속삭임을 듣곤 했다. 몇 년 전 호기심 많은 대학생들 5명이 이 집을 직접 조사하기로 결심했다. 그들은 카메라와 녹음 장비를 챙겨 집으로 향했다. 학생들은 이 경험을 영상으로 기록해 인터넷에 올리겠다는 계획을 세웠다. 그렇게 시작된 그들의 탐험은 그들 인생에 있어서 가장 끔찍한 밤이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 집에 도착한 그들은 낡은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섰다. 안에는 먼지와 거미줄이 가득했고 곳곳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게다가 온 집안은 차디찬 공기로 가득 차 있었다. 누군가가 이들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이상한 느낌 속에서 그들은 몇 시간 동안 집안을 탐색했다. 아무런 사건도 벌어지지 않아 귀신이 없다고 생각하던 그때 갑자기 한 친구가 소리를 질렀다. 그의 손가락이 가리키는 곳에는 희미한 검은 그림자가 벽 한 구석에 서 있었다. 그것은 기묘한 형체로 움직이며 점점 더 젊은이들에게 가까워졌다. 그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몸이 얼어붙은 채로 그림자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곧이어 그림자는 강력한 기운을 뿜어내며 이들의 귓가에 속삭였다. 돌아가지 마 라고. 공포에 질린 친구들은 그 말을 무시하고 급히 집 밖으로 뛰쳐나왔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집으로 돌아온 뒤부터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사이가 틀어지거나 미스터리한 불운이 그들을 따라왔으며 악몽에 시달렸다. 특히 속삭임을 들은 친구는 밤마다 같은 꿈을 꾸었다. 음산한 기운의 검은 그림자가 그의 꿈에 나타나 돌아오지 마라 라고 반복했다. 결국 그들은 서로 의논 후 이 문제를 해결할 방도를 찾기로 했다. 인터넷을 뒤진 결과 이 집과 관련된 오랜 전설을 발견했다. 전설에 따르면 집의 원래 주인은 잔혹하게 살해된 후 그의 영혼이 복수심에 이끌려 집에 머물렀다 한다. 이들에게 시련을 주는 검은 그림자는 바로 그 영혼의 일부였던 것이다. 그리고 그의 원한을 풀기 위해서는 그의 무덤을 찾아가 화해의 제사를 지내야 한다는 것이었다. 학생들은 이 사실을 알고 무덤을 찾아 나섰다. 결국 어느 오래된 공동묘지 끝에 조용히 자리 잡은 주인의 무덤을 발견했다. 그들은 무덤 앞에서 조용히 제사를 지냈고 다시는 그 집에 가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제사 중 그들의 주위에 불어닥쳤던 차가운 바람이 빠르게 사라지는 것을 느꼈다. 그 후 그들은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 이들이 겪은 고난은 마치 꿈 같은 일로 차츰 잊혀져 갔다. 그러나 그 초라한 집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으며 새로운 전설과 더불어 마을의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로 남아있었다. 밤이 되면 누군가는 여전히 끊임없는 속삭임을 들었다고 전하는 소문도 아직 돌고 있다.